그 로드가 뭐 여러 가지 지금 재밌는 매치업이 많은데 저희가 <laughs> 갑자기 이제 저희 이제 하드 정리를 막 하다 보니까 예전에 십 몇 년 전에 정문홍 회장, 그 당시에 정문홍 대표였습니다.
네.
정문홍 대표 인터뷰가 딱 나왔어요. 근데 이정수 기자가 질문을 하고 제가 카메라로 찍고 있었던 영상이 있어요. 거기에서 이제 정문홍 회장이 그런 얘기를 해요. 나 이제 젠스 펄버랑 붙을 거다.
어 예.
어, 젠스 펄버랑 붙을 거다. 근데 그게 무산이 됐죠. 왜냐면 원챔피언십이랑 같이 공동 이벤트를 하려다가 이게 두 다, 가, 단체 관계가 안 좋아지면서 젠스 펄버랑 아, 이게 안 됐거든요.
혹시 향후에 이천십사 년도 혹은 그 이후에라도 어떤 깜짝 데뷔를 할 계획이 있는지,
예. 예. 어. 있죠. 저요? 아니면 누구?
본인이 데뷔를 할 지금 의향이 있으신 건가요?
어, 저는 뭐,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준비가 항- 항상 돼 있죠. 내 시합에서 내가 뛰는 건 무한한, 무한한 욕을 얻어먹을 것 같아서. <laughs> 원래 작년 시월 달에 제가 하기로 했었어요.
경기를 어디서요? 원에프씨에서?
원에프씨하고 로드에프씨하고 대항전을 할 때, co-promotion을 할 때, 제가 원에프, 로드에프씨의 대표고, 이렇게 해서 원에프씨 선수하고 싸우기로 했는데, 거짓말을 자꾸 해요. 그리고 올해 삼월 이십이일 날 원래 하기로 했었어요, 사실.
그리고 한 삼, 사 년 전인가? 한 사, 오 년 전 됐나 보다. 정문홍 회장이 나스카와 텐신하고 엄청 붙고 싶어 했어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, 저 영상 있죠.
본 적이 있어요.
저 <clears throat> 아웃레이지 그 일본 영상 있잖아요.
예.
あれは個人的な質問ですけど、ジョンさんは天心とやりたいと
はい。ああ、面白いですね。
한 육십, 한 일 킬로그램 빼야 돼?
天心とやりたいと言ってました、先ほど。
파이트머니 수준은 어느 정도인가요? 아니, 정문홍 회장 나이가 이제 오십이 넘었으니까 오히려 약간 그런 거 있거든요. 그 나이 좀 오십 넘으면 심드렁해져 뭔가.
음.
그래서 삶에 대해서 좀 의욕이 좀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? 호르몬의 그런 것 때문이라도. 저는 이때쯤 한번 마지막으로 정문홍 회장이 경기를 한번 뛰어라 그냥.
지금이요?
어. <laughs> 아니 유월달 말고 올해 안에 그냥 경기를 한번 뛰어라.
음. 연말 대회 뭐 이럴 때.
뭐 그냥 중요한 이벤트로 약간 그, 그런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?
네.
약간 그 심드렁해짐이 느껴지거든요. 정문홍 회장한테.
음.
저는 되게 가깝고 애증의 관계라서 전 뛰어서 약간 그냥 뛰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. 상대 좀 그래도 의미 있는 도전자로 해가지고 그냥 뭐 외국 선수면 좋겠죠.
누가 좋을까요, 상대?
나이가 비슷하다거나 아니면 아예 젊거나
음 음. 아 일본식으로? 네.
어 그런 식으로 그렇게 경기를 하면 저는 결국에 정문홍 회장도 파이터 출신이고 주목받는 것도 또 즐기는 스타일이고 그래서 저는 좀 이 생기가 돌 것 같다, 로드에프씨에. 갑자기 지금 얘기하다 보니까 떠오르는데 갑자기 난 정문홍 회장의 <laughs> 출전을 한번 강하게 요구해 보겠습니다.
음. 네. 저는
아 근데 정문홍 회장을 타격가랑 붙여야 돼요.
네. 네. 진출할 거예요.
타격 대 타격으로 가면 조, 좋을 것 같다. 저는 그런 생각도 했어요. 이거 진짜 이거는 상상의 나래인데 아, 그 별로 재미는 없을 것 같은데 윤영빈 벤츠가 하잖아요.
네네네.
그러니까 윤영빈 선수가 져요 만약에 벤츠한테.
예예예예.
그러면 정문홍이 올라가는 거야 케이지 위로.
예.
그래서 윤영빈 내, 내 친한 <laughs> 동생 윤영빈의 복수를 벤츠. 아, 이거 아닌가요 별로? 재미가 <laughs> 상상의 나래를 좀 펼쳐봤습니다.
예 자르겠 자르겠습니다. <laughs> 음.
근데 언젠가는이 이제는 시간을 많이 주면 안 돼요.
네. 아 그쵸. 음.
이제 그냥 딱 마지막 한 경기 정도.
마지막 경기가 언제였죠?
마지막 경기가 그때는 로드FC 만들기 전이니까 이천 뭐 한 칠, 팔 년 정도 됐을 겁니다.
예전 그 되게 영상이 많이 돌았잖아요. 아. 야.
관리는 계속 하는데 체중이 많이 불어가지고 체급을 뭘로 해야 될지는 좀 봐야겠지만 여하튼 <laughs> 흥미롭지 않을까요 그러면?
단단하군. 네네네. 음. 아 너무 흥미롭습니다.
<laughs> 아니 표정은 별로 안 흥미로운 것 같은데?
예. 이 김현우 얘기하다가 여기까지 왔는데.
<laughs>